나는 한 번씩 그 생각을 하거든. 예전에 징기스칸이나 알렉산더 대왕들 있잖아. 지나가면서 정복자의 마음을 가지고 소위 얘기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현대 민주사회에서 살게 된 것은 별로 짧은 시간이거든. 그전에는 소위 얘기해서 마음에 안 들면은 다 그냥 목을 썰고, 목을 썰어서 자신의 적토마든 자신의 무슨 뭐 마차든 뭐든 그 위에다가 적장에 장수에 목을 걸어놓고 자신이 그렇게 위대하고 자신이 뛰어남을 전 세상에 공표하고 그런 식으로 아주 오랫동안 몇천 년 동안 인류가 진화를 해왔다는 얘기지. 그러다가 정말로 운이 좋게도 100년, 200년 전쯤부터 해서 민주주의 사회가 도달이 되고, 지금은 특별하게 실질적으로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저 사람을 실질적으로 죽일 수는 없지. 근데 이거 하나만 알아둬라. 진짜 100년, 200년 전만 해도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거나 무언가 자신이 거슬리는 행동을 했다고 치지. 그럼 그냥 말 그대로 목을 썰었어. 아니면 그냥 곤장이라도 1000대, 2000대 맞아서 궁둥짝이 다 빠개지도록 너무나 쳐 맞아서 볼기짝에 있는 엉덩이 뼈가 다 아스라질 정도였다고. 그리고 나서 현재는 특별하게 그렇게 될 일은 많이 없지. 말 그대로 financially, social하게 사회적으로 매장을 시킨다던가 그런 식으로 이게 진행이 되는 건데, 정말 운 좋은 줄 알아라. 운 좋은 줄 알아.